안녕, 서울 물순환 시민문화제 시민홍보단 비엔나의 방울방울 물방울 언니예요. 친구들은 빗물이 어떻게 내리고 어디로 흘러가는지 알고 있나요? 지금부터 물방울 언니가 그 모든 과정을 설명해주고 빗물을 재활용하기 위한 빗물 저금통 만들기도 같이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친구들, 햇빛 아래에 서 있으면 그늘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덥죠. 태양은 지구를 환하게 밝혀줄 뿐만 아니라 지구의 땅과 물을 따뜻하게 데워주기도 해요. 태양이 지구에 있는 물을 비추면 물이 점점 뜨거워지고 가벼워지면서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가요. 수증기는 투명하기 때문에 우리의 눈으로 위로 올라가는 거는 직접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수증기가 하늘 높이 올라가면 다시 작은 물방울이나 얼음 알갱이로 차갑게 식어서 눈으로 볼 수 있게 돼요. 이게 바로 하늘에 떠있는 구름이랍니다. 구름은 폭신폭신한 솜사탕처럼 생겼는데 물방울이나 얼음 알갱이로 만들어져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죠? 구름 속의 물방울들은 하나둘 모이다가 너무 무거워지면 결국 아래로 떨어져요. 이렇게 구름 속 물방울들이 땅으로 떨어지는 걸 보고 비가 내린다고 하는 거래요. 이렇게 내린 빗물은 뜨거운 도시를 식혀주고 우리 주변의 다양한 동물과 식물들이 살아갈 수 있게 해줘요. 그리고 강이나 바다로 흘러가서 다시 강물이나 바닷물이 되기도 하고 땅에 흡수되기도 하는데요. 땅에 흡수된 빗물은 조금씩 모여서 지하수가 돼요. 이렇게 모인 지하수는 비가 내리지 않아 땅이 말랐을 때 적절하게 땅을 촉촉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엄청나게 중요하답니다. 여기서 잠깐! 친구들, 자동차들이 달리는 길을 본 적 있죠? 알록달록 블록으로 만들어진 길을 걸어본 적도 있을 거예요. 도시가 개발되면서 우리나라 땅의 대부분은 아스팔트나 콘크리트, 대리석처럼 빗물이 땅속으로 스며드는 걸 방해하는 재료로 덮여져 버렸어요. 우리는 이렇게 빗물이 통과할 수 없는 땅을 불투수 지면이라고 얘기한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땅은 순수한 땅, 이 옆에 있는 땅은 물이 잘 흡수되지 않는 포장되어 있는 땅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이 두 개의 땅에다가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 이렇게 순수한 땅은 물이 아주 잘 흡수되는 걸 볼 수 있죠. 금방 물이 흡수돼서 물이 흐르지 않아요. 근데 그 다음, 이제 다음 땅에다가 물을 부어줘 볼게요. 네, 이 땅은 아무리 눌러도 물이 계속 나오고 아예 물이 흡수되지 않는 땅이에요. 이렇게 물이 계속 흐르고 있죠.
이렇게 순수한 땅과 포장되어 있는 땅의 차이점을 알게 되었죠. 우리나라 땅의 절반은 이런 불투수 지면으로 되어 있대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요. 불투수 지면이 점점 많아지면서 발생하는 문제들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빗물이 땅속으로 들어갈 수 없으면 지하수가 모이지 못해서 가뭄이 들거나 강이 말랐을 때 땅이 다시 물을 뱉어낼 수 없어요. 두 번째로 장마철처럼 비가 많이 내리는 시기에는 홍수가 발생하기 쉽대요. 그래서 여러 가지 오염 물질들이 땅으로 흡수되지 못한 물과 함께 강이나 바다로 휩쓸려 가기도 해요. 그래서 강물과 바닷물이 더러워질 수도 있대요. 그리고 이렇게 빗물이 바로 휩쓸려 가게 되면 뜨거운 도시를 시원하게 식혀주는 역할도 못하게 된대요. 이렇게 빗물은 우리 삶에 아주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답니다. 이렇게 중요한 빗물을 우리 친구들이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쉽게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다 같이 빗물을 재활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지구를 지키러 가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빗물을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빗물 저금통을 만들어서 활용하는 거예요. 빗물 저금통은 빗물을 모아서 우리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저금통을 말해요. 이 물방울 언니가 빗물 저금통 만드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빗물 저금통을 만들기 위해서는 페트병 3개, 찍찍이, 그리고 테이프, 마지막으로 가위와 칼. 칼을 사용할 땐 항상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조심조심 사용해야 하는 거 친구들도 알고 있죠? 먼저 페트병들을 칼로 잘라줄게요. 페트병의 아랫부분은 빗물받이 역할을 하고 페트병의 윗부분은 빗물을 더 잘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깔때기 역할을 해줄 거예요. 평평한 지붕보다 경사가 있는 지붕이 빗물을 더 잘 모을 수 있게 해주는 것처럼 깔때기에 있는 경사면이 빗물을 더 잘 모을 수 있게 도와주는 거래요. 이렇게 잘라준 페트병 윗부분을 뒤집어서 아랫부분에 테이프로 고정시켜 줄게요. 찍찍이를 페트병 옆쪽에 붙여서 서로 연결해주면 우선 1차적인 빗물 저금통이 완성이 돼요. 정말 쉽죠? 그럼 이제 예쁘게 꾸며줘 볼게요. 이렇게 페트병을 다 잘라줬으면 물에 지워지지 않는 유성 매직으로 알록달록하게 꾸며주세요. 그리고 물방울 언니는 미리 클레이를 만들어 놓은 걸 붙여줄게요. 짠! 빗물 저금통 완성! 정말 쉽죠? 친구들도 같이 빗물 저금통으로 빗물을 모아서 우리의 소중한 빗물을 재활용해봐요. 자, 이제 땅에 있는 물이 빗물로 내리게 되는 과정과 하늘에서 내린 빗물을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죠. 앞으로는 비가 내릴 때 빗물이 얼마나 소중한지 한 번 더 생각하고 지구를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그럼 안녕!